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관광버스 승기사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금요일, 예, 여기 예, 시종면에서 어, 유림 유도회라고 어, 저 나이 드신 분들이 예, 유림 예, 그 지도자분께서 어, 야외를 간답니다. 그래서 지금 차를 대고 가로, 차 대로 지금 가고 있고요. 여덟 시 삼십 분에 출발 예정이랍니다. 네, 한 아홉 시나 가겠죠. 음, 원래 코리아 타임이 한 삼십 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여덟 시고요. 오늘 저기 영광 쪽으로 돈답니다. 영광, 뭐 칠산대교 뭐 그쪽으로 뺑뺑 돈답니다. 그래서 그쪽에 뭐 각설이도 있다고 그러는데 각설이 거리에서 영광으로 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 요새 농촌이 좀 바쁜데 요새 조금 짬이 있어요. 이제 멋자리 지금 들어갔고, 이제 논에다 이제 물 바, 이제 가두고 물로타를 이제 치고, 아직은 이때가 이제 제일 좀 한가할 때고 그렇습니다. 근데 일 찾아서 한다면 많은데 뭐 고구마, 뭐 요새 또 이제 양파 수확원이라고 또 바쁘고 그렇습니다. 그때는
인상곡 했다.
<laughs>
요즘은 안 해.
그래.
저봐요, 저, 저봐요.
아, 여기, 여기, 아, 여기 있어요. 아, 사진 안 줘보세요. 아, 저 지금.
아야, 뒤에 살 많이 까고 이거라.
그냥 고기만 먹어. 밥은 남아서 못 먹으니까.
아, 이구나. 전부 뺀자라도.
회장님 그것도 드시오. 요거. 요거이 제일로 비싼 거요. 삼식이.
아, 삼십이 아니라 삼십이.
응.
거기다가 자네 들고
어이?
응?
뭐 삼십이요.
삼식이 그렇게. 이거 제일로 비싼 매운탕 이거는. 이거 한 마리에 삼만 원 주고 사는 건데.
응. 아이고, 매. 뭐야?
아니, 까셔서 염려 마시고.
어디서 한국 가서 만나요? 예?
이제 제대로 내가, 내가 말한 게 이게 되지 뭐야, 이제.
아이,
입으로 다 해야 한다니까. 말, 가만히 있으면 안 해.
아니, 기, 기사, 예, 예, 예.
응?
그, 저, 저, 화장지 없어.
왜요?
뭐, 이런, 이런 들고 물어 뜯으려고.
아이요. 여, 뭐이?
아니, 아니요.
몸이 이런 일이야. 그 가게 사람을 물어야.
그놈을 수저로 응깔래, 일단. 여기 수저로.
애기도 울어야. 앞도 그래?
그래야지 제대로 된다니까. 그렇지. 그럼 수저로 응깔래 해봐봐. 내가 사진 찍을게.
<laughs> 아니, 자네 들고, 어,
글쎄요. 성질나고 그래.
예.
운행을 자, 완전히 하고,
그렇고 다니는 거 아니라.
그래, 그래. 그렇게 한 게 딱 먹기 전.
아니, 말로만 하면 수없어.
감사합니다.
응.
<laughs>
응, 북당구가 조금 맞으려 한다.
연음 갖다 드시란게요? 연음? 연음이, 연음, 연음이 진짜란게요?
응, 먹었어. 갖다 드려.
어떤 거 진짜로?
아니, 나회장님, 여기 우럭, 아니, 그, 삼식이에요, 이게. 동, 동해안에서 이게 최고 좋은 거. 못생긴 고기. 요거 진짜로 안 드셨네. 이거, 이거 한 마리 지금 삼만 원짜리란게, 이놈. 이거 삼식이라고.
삼식이?
응, 얼른 놔둬봐. 어딨어?
안 먹는다고.
왜, 그, 제, 제,
삼식이 안 먹는다고. 난 놀 데가 여기다 여기다 놔줘.
그래. 이것이, 이게 삼만 원인데.
잘 먹네.
응.
많이 먹어. 화장실에 들어가겠죠?
화장지요? 이모, 여기 화장지 좀 갖다 주세요. 화장지.
쭈꾸미를 딱 익혀서 쓸어다 주자마는.
조금이요.
그거는 못 먹고 해봐요, 뭐.
대가리를 왜 또 남겼어? 여기 제일 좋은 것을. 버스에서 먹으려고? 그러는 거? 어. 아니, 그놈을 수저로 인게, 인깔라, 인깔라. 인깔라, 개발이. 그렇게 하시면 돼. 아니,
식사를 한 맛이야. 여태까지 자네 점심 못 먹어봤대.
아침에 우리 회장이 어저께 내가 두 번째 물어봐도 두 번째 여덟 시 여덟 시 여덟 시 여덟 시라고 여덟 시 간다는데 네 시 일어나갖고
예, 예. 이제 여태 급다 오늘 처음 그거.
여덟 시.
나는 누가 여, 여섯 시라 그랬는데?
여덟 시.
누가 여섯 시에 뭔 일갈 일이 놀러 간 사람들이 그 새벽에 놀러 가라?
아니, 내가 얼마나 멀리 가자고 그랬어.
여덟 시 반에 출발이요. 그랬더니 여섯 시 반이라고 했다고. 그러니까 여덟 시 반이라고 해야 이렇게.
맞아, 맞아.
남자는 말씀 받아가지고 내잔 한 잔 받으시오. 아, 여기 예, 회장님도. 얼른 먼저.
저, 그, 요새 유튜브 많이 보시죠?
자, 자.
심심한게. 그 정치 시사 프로도 많이 보고 그러시더만. 그러니까 그 시종 유도회라고 치면은 오늘 우리 놀러 간 게 다 나와요. 오늘 딱 찍어놨으니까. 음, 유튜브 올려놓게. 오늘 저녁에부터 딱 올려놓을 테니까 우리가 이럴 때도 있었다. 유도에서 이렇게 놀러 가고 만난 거 먹었다. 아, 그래갖고 자식들한테도, 자식들한테도 말씀하세요. 그, 이렇게, 예, 유튜브 찍어놨으니까 이렇게 맛있게 찍어놓고.
잘 나오게 찍어.
그래가지고 심심하면 보셔요.
잘 나오게 찍으란 게 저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찍어.
관광버스 승기사라고 쳐도 되고 시종 유도회라고 쳐도 되고 그래요. 그러면 나와요. 아이고 고맙죠 그럼. <laughs> 승기사 또 돈 벌어 먹으려고. 그러면 또 고맙지.
여기서 돈 벌 것만 다. 어, 일단 여기 몇 점 나, 옆에서 시험 내는 우리가 이거 먹고 있지.
꼬리 앉으시오. 가만히 있어. 아니요, 점성님 요리 앉아야 돼. 현성님 땀, 땀 당겨야 돼. 요리 앉아야 돼.
예?
그래야 맞아.
그래야 맞아.
어. 그래야 맞아. 어. 여기 이제 총무자리. 회장은 저거 서서 다닌다 이렇게. 물 끓으면 넣으세요. 그래갖고, 그래가지고 이제, 예, 물 끓으면 넣으시면 돼. 이제 또 광어회가 나온답니다. 또 매운탕이 나온답니다. 그러니까 그 앞전에 사람들 보니까 연어미 매운탕이라고 매운탕 만난 거 나왔는데 그냥 다 나가버렸거든요. 그래갖고 돈만 지불했는데 오늘은 요거 따로 있고 매운탕이 또 따로 나옵니다. 식사가 또 나오고요. 여기 저 이모 가스가 떨어졌어요. 가라는 거요?
아니.
이렇게 세게 트시오.
그러면 여기는 격포항 수산시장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손님들이 식사를 하고 가십니다. 여기서 회를 떠가지고 여기 연숙이네 시포츠 여기서 오늘 못 사는가 봐요. 아, 쭈꾸미 아주 쭈꾸미를 아주 아도해버리네.
근데 들어오는 사람 몇 개 오 킬로, 오 킬로 잡아.
음. 샤브샤브 샤브샤브 하고 이런 것.
샤브샤브.
아, 했어요. 예, 샤브샤브 해주세요. 사장님은 아주 안 변했네.
예, 알았어요.
예. 앞전에 그 우리 그 김기사 그 시커먼 놈 이거 보냈죠. 예. 어, 그, 그, 우리 산악회인데 내가 다른 데 가니라고. 아, 또 큰 거 시켰네.
예,
근데 이쪽에는 이렇게 광어가 큰 것이 나오는데 이게 동해안이나 남해안은 이렇게 큰 게 없대.
예. 지금 그래도 딱 한 달만 그래, 이게.
한 달만 나오는 거야, 이게.
예.
음, 일 년을 동안 나온 게 아니라.
그래야기 때문에 싸요, 이게 지금.
음, 음,
원래 자연산이 사만 원씩 받는데 지금 삼만 오천 원씩 해요.
어. 지금 삼만 오천 원씩 이게?
예.
음.
키로당.
알도 들었네. 이거, 알이 만난디?
매운탕에 넣어갖고 드시면 되지.
음, 매운탕이다.
그냥 계, 계산은 위에서, 여기서요?
저것이, 아니야, 이따 다 먹고 계산해.
다 먹고.
어, 다 먹고 계산해. 일곱 살하고 나는 거야?
일곱 개.
네. 그러면 많이 먹겠다. 어? 그때는 우리 서해산업계 있을 때는 한 사람이 한 명, 한 개밖에 못 먹었어. 비싸다고.
왜냐면 이렇게 아주 놀아갖고
그때는 비쌀 때는
응.
먹고.
모래가 최고 비쌌어.
그렇죠. 그렇죠. 오늘은 쭈꾸미도 많이 주고 막. 쭈꾸미가 다른 데 다 없어. 이거 새로 해결하겠다. 아까 전화해갖고 공판 받으라고.
아, 샀다.
오늘 우리 어, 유, 어, 유림의 예, 현지 개강을 위해서 네.
점심 얼마짜리인가?
이제 가, 얼마짜리가 아니요. 가서 회장님 맘대로 골라. 고기를 골라 이제. 고기를 그 보고 고르고 우리 이제 이 층에 가서 먹는 그 회센터 먹는 것은 한 사람당 육천 원인가 매운탕까지 해서 육천 원인가 칠천 원인가 할 거예요.
매운탕까지 해서.
예, 그러니까 이제 밑에서 밑에서 이제 떠가지고 떠가지고 이렇게 가시면 돼.
알아. 저쪽에 그런 거 돼.
그리고
이거 됐죠.
내가 말을 안 하다가 내가 저기다 한마디 해야 쓰겠네. 아니, 우리 시월달에 만 중계했거나 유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